자, 봅시다. 좌표평면 위에 점 P에 대해서 동경 오피가 나타내는 각의 크기 중 하나를 세타라고 하재요. 자, 그러면은 있죠, 자, 이분의 파이랑 파이 사이니까 적당히 점 P가 여기 위치하고 요 각이 세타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? 자, 근데 여기서 요런 생각할 수가 있어요. 아니, 어? 그냥 여기가 세타인 건데 왜 나타내는 각의 크기 중 하나를 너라고 하자고 하나요? 자, 이게 왜 그러냐면요. 봐봐. 예를 들어서 이렇게 생겨먹은 친구가 있어요. 자, 요 각이 삼십 도야. 근데 이 동경이 나타내는 각이 이때 진짜 삼십 도일 수도 있고요. 또는 얘를 갖다가 이 상태에서 한 바퀴 더 돌고 온 삼백육십 도 더하기 삼십 도일 수도 있고요. 또 여기서 두 바퀴를 돌았을 수도 있고, 요런 식으로 생각하면은 사실 이 동경이 나타낸 각은요, 무한히 많을 수 있어요. 그래서 원래 우리가 요런 상황에서 동경이 나타낸 각을 뭐라 불러요? 삼백육십 도 곱하기 n 더하기 삼십 도 이렇게 부르죠. 그러니까 몇 바퀴만큼 돌았을지 모르겠으니까 우리가 삼백육십 도 곱하기 n을 붙여놓고 지금 우리가 눈으로 보기에 삼십 도면은 그 겉보기 각도에 해당하는 친구를 이런 식으로 더해주면 되는 거야. 물론 여기서 n은 음수가 될 수도 있다는 사실을 인지를 하셔야 돼요. 아시겠죠? 아무튼 이런 이유 때문에 자, 너가 겉보기에 세타로 보인다고 해도 몇 바퀴 돌았을지 모른단 말이야. 아, 근데 그 각을 이분의 파이보다 크고 파이보다 작다고 가정을 하재요. 그러니까 너의 동경만 놓고 봤을 때는, 현재 그림만 놓고 봤을 때는 너가 나타낸 각이 세타일 수도 있고 삼백육십 도, 어, 이 파이 더하기 세타일 수도 있고 뭐 사 파이 더하기 세타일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중 하나일 수 있지만 너로서 가정을 하재요. 말이 길었죠? 음. 아무튼 아까 우리가 했던 거에서 이 겉보기 각이 세타다 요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고요. 근데 여기서 뭐라는 거야? 너가 세타인데 육 세타랑 요 세타가 나타낸 동경이 일치한대요. 그러니까 봐봐봐. 여기 어떤 빨간 선이 있는데 너는 시작해서 막 몇 바퀴 돌았겠지? 뺑글뺑글뺑글 돌아서 이렇게 도착을 한 게 이 육 세타만큼의 각인데 육 세타랑 세타랑 나타낸 각이 똑같대요. 그럼 이런 경우에는요, 각각을 그림으로 보, 그려보자면은 이런 느낌이야. 자, 세타일 때도 그림이 이렇고 최종적으로 육 세타일 때도 뭐 좀 몇 바퀴 돌았겠지만 겉보기에는 이렇게 보인다는 거야. 그럼 여기서 우리가 해볼 수 있는 생각이 너에서 너에 대한 각을 빼면은 오 세타겠죠? 그게 결국에는 삼백육십 도 곱하기 n이 나와야겠구나. 즉 너네 둘의 각의 차이가 어떤 그 한 바퀴든 두 바퀴든 요런 바퀴 수만큼 차이가 나야겠구나. 요런 식으로 우리가 이야기해 볼 수 있고요. 여기서 오씩 나눠주시면은 세타가 백이십 도 곱하기 n이 돼버립니다. 여기서 n은 정수가 되는 거예요. 근데 세타의 범위가 요러요러하다고 했으니까 아, n이 결국에 일이어서 세타가 백이십 도면 되겠죠? 네, 그래서 세타는 백이십 도, 즉 삼분의 이 파이다. 요렇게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까지 할게요.